안녕하세요. 고민하는 정우입니다. 영상을 시작하려는데 왜 이렇게 헛웃음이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하루가 지났는데도 생각하면 또 웃음이 나는 거예요. 이번 주도 역시나 너무 재밌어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까지 바닥을 보여줄 수 있을까? 영철님, 영숙님, 영자님, 광수님 이 네 명이 빌런인 건 다들 인정들 하시는 거고 최고 빌런으로 꼽는 기준이 사람마다 달라서 신기했어요. 그리고 영숙님, 영자님, 그리고 광수님 이 세 명만 보고 있어도 어질어질한데 마지막에 영철님까지 나타나서 어이를 너무 화가 났어요. 영철님 생각하면 정숙님만 생각나고 정숙님 보면 안타까워요. 지금 나는 솔로에서 정신적 지주 같은 사람이잖아. 모든 사람한테 위로와 멘탈 케어도 해주고 무슨 마더 테레사야. 근데 애석하게도 본인 인생은 못 챙겨. 본인이 좋은 사람이다 보니 상대를 볼 때 편견과 선입견 없이 좋은 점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나쁜 사람이라는 게 눈에 확 드러나고 보이는데 정숙님 눈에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영철님이 좋은 점이 있었나? 암튼 정숙님 이렇게 좋은 사람인데 왜 이혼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이건 무조건 남자가 문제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하지만 정숙님만큼은 예외였나 생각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 상황 보면 영철님이랑 이어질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좋은 사람이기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는데 그 길이 꽃길만이 아닐 것 같아 안타까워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암튼 오늘은 정숙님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화제의 인물 영숙님부터 얘기해보면 영숙님은 최면술사 같아요. 자기 최면을 계속 거는 것 같아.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다. 기억을 못한다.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하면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약았을까요? 말이 너무 심했나? 아니, 약았다는 표현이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이 영숙님 때문에 이렇게 된 게 맞잖아. 본인의 그 척 때문에 사람들이 바보가 된 거잖아. 진짜 영숙님은 죄의식은커녕 조금의 미안함도 모르는 거 보면 평생을 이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결국은 들키게 되는 사람인 거고, 들키면 나는 아닌데 하고, 아니면 이 사람 인생이 어떻게 되든 말든 진짜 본인 인생밖에 모르는 극이기주의 중에도 이기주의인 사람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나르시스트나 소시오패스까지 생각했는데 근데 그런 것도 지능이 높아야 된다는 거 아시죠? 속이 빤히 다 보이는 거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방송도 보면 영숙님하고 광수님하고 대하는 장면 있었잖아요. 그 전에 광수님이 헛소문 낸 주동자 찾겠다고 빡쳐서 소문의 근원지였던 영숙님 찾고 있었는데 영숙님이 인터뷰하고 돌아오는 길에 광수님이 영숙님 발견하고 대화 좀 하자고 하니까 영숙님이 이미 그 이유를 알고 뭐 또 오해되는 거에 내가 잡혀있는 거예요 라고 말했는데, 와, 그러고는 한다는 말이 경각심은 영식님한테도 했어요 이러는데 진짜 미친년인 줄 알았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겠다. 광수님과 일 대일이라서 오히려 만만하겠다. 그러면서 경각심 무쇠처럼 경각심 경각심 반복되는 말을 하면서 어떻게든 넘어가려고 했잖아. 그리고 또 악랄한 건 그렇게 대화를 끝내고 광수님이 소파에서 괴로움에 빠져 완전 절규를 하고 있었잖아. 그 와중에 영수님은 식탁에서 경각심 이야기한 거 변명하면서 광수님 보고 그러고 있지 말고 여기 오세요 라고 말하면서 하오 혼자 세상 즐겁게 즐기고 있었잖아. 아니 진짜 조금의 미안함도 없을까? 이게 사람이야? 사람이면 양심의 가책이라도 있어야 하잖아. 그래, 그런 사람이었으면 이런 일도 없었겠죠. 본인 때문에 사람 하면 어떻게 되어도 아마 영수님은 끝까지 내 잘못은 아니야, 누가 저렇게 하라고 했나? 라고 남 탓할 거예요. 아무튼 영수님은 짝퉁도 당당하게 파는 것처럼 본인 자체를 허위로 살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무래도 본인이 살아가는 힘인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보는 광수님인데, 광수님이 빌런인 이유가 뭘까? 제가 많은 분들 댓글들을 거진 다 읽어봤는데 조금 애매해요. 대부분 의견이 빌런이라기보다는 그냥 불쌍한 사람이다라는 말이 많았거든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할까? 이유가 팔랑귀 때문이었죠. 그 팔랑귀 때문에 지금은 챙겨주거나 호감 표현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오도가도 못하는 모든 걸 망치게 된 거잖아. 산전수전 세 번 말했다가 영수님한테 혼나는 걸 시작으로 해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어찌 보면 이간질한 사람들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된 거니까 그래서 불쌍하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른 게 이 모든 원흉의 원인이 광수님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현재 원흉은 영숙님, 영자님이 맞는데 잘 생각해보면 광수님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광수님이 원인인 거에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시작이 광수님과 옥순님이 잘 되어가는 분위기에 랜덤 데이트가 시작되었고 광수님과 영숙님이 커플이 되어서 춤도 추고 했잖아요. 거기에 슈퍼 데이트권이 생기게 되었고 광수님이 옥순님과는 커플이 확정된 거라는 오만함에 옥순님 외 다른 여자분과 데이트를 하고 싶어 했어요. 그 상대가 영수님이었고 본인이 전혀 관심도 없는 영수님한테 반강제적으로 서로한테 사용하자고 했잖아요. 분명 옥순님한테 적극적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이러니까 그 모습에 영숙님이 경각심이란 말을 시작으로 해서 환장의 나라 문이 열린 거잖아요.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광수님은 분명 영숙이든 누구든 옥순 외 다른 사람과 데이트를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옥순 외에 다른 사람과는 데이트를 못하냐? 아니죠. 솔로 나라에서는 당연히 그래야 하는 행동이 맞아요. 그러면 본인도 옥순이 어떤 행보를 보이던 남이 옥순에 대해서 뭐라 하던 괴로워하지 말아야죠. 근데 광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잡은 물고기인 옥순님 일단 킵해두고 영숙한테 갔다가 경각심 얘기 듣고 거기에서 옥순님이 지금 광수님 아닌 것 같다는 그 말 듣고 다시 잡으러 갔잖아요. 그리고 옥순님이 지금까지 그 단어 하나에 오해해가지고 이 상황까지 만든 거잖아. 단순히 따졌을 때 본인은 어떻게든 해도 잘못 없는 거고 본인한테 호감 표시한 사람은 다른 사람 좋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 거기 아무 사이도 아닌데 아닌가요?
심지어 광수님은 본인이 오해하고 옥순님 험담까지 했었어요. 결국은 마지막까지 봐요. 절대 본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잖아. 본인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들쑤시고 다니면서 답을 찾고 있는 거고, 그렇게 들쑤시고도 답을 못 찾았음 영숙님한테 똑바로 물어보고 했어야 하는 거잖아. 어쨌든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해보면 분명 본인 욕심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끝까지 원인을 남 탓하며 괴로움을 자처하고, 물론 이간질 뒷담화한 사람들이 나쁘고 잘못한 건 맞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 우리 주변에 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있다고 해서 우리 전부 다 이렇게 팔랑귀처럼 안 살잖아요. 왜냐? 스스로 판단할 줄 아니까. 상대할 가치도 없는 사람인들인 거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 붙잡고 말해봐야 해결이 안 되는 거 아니까 무시를 하는 거잖아. 무시가 안 된다면 다른 방안을 찾겠죠. 사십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너무 지혜롭지가 못한 것 같아요. 이건 좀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결국은 봐요. 아무리 찾으러 돌아다녀도 원인이 나와요? 안 나오지. 세상 어느 바보가 내가 그랬어요 하고 말을 해요. 결국은 본인 스스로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더 웃긴 건 이간질, 뒷담화, 광수님 본인도 뒤에서 욕한 건 마찬가지잖아. 그러면서 다른 사람한테 왜 그랬냐고 하는 건 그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저는 자업자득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고, 근데 더 황당한 건 광수님이 영철님 불러서 따졌잖아요. 분위기도 엄청 험악하고 했는데 차라리 그 분노를 영철님 말고 영숙님한테 했으면 되는 거잖아. 영숙님 왜 거짓말 하냐고, 당신이 지금 다 이렇게 한 거 아니냐고 사실대로 말해라고 하면서 따지면 되는 거잖아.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 아닌가요? 근데 왜 영숙님한테는 대충 알았다고만 하고 넘어가냐고. 영철님한테처럼 그렇게 왜 못하냐고. 너무 치사하잖아. 아니면 산전수전 사건으로 주눅이 든 건가? 그런 거라면 좀 짠한데, 아무튼 이런 면들이 저는 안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그랬던 게, 영철님 불러서 따지고 한 건 좋아요. 근데 영철님 불러서 본인은 앉아있고 영철님은 가만히 세워두고 훈계하는 것처럼 말을 하던데 과연 이게 맞는 걸까요? 만약 저였으면 지금 발생된 문제를 떠나서 그냥 이 상황에서부터 기분이 엄청 나빴을 것 같아요. 내가 왜 서서 혼나야 하지? 거기에 옥수님도 있는 앞에서 남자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영철님도 필요 이상으로 감정이 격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영철님 인성 문제도 문제인데 거기 놓여져 있던 상황 자체가 광수님과 트러블을 더 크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옥수님이 없이 일단 광수님, 영철님 두 분이서 얘기를 나눠보고 영철님 잘못이 확실해졌을 때 옥수님과 다시 셋이서 얘기를 나눴으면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광수님이 불쌍하다고 하는 의견들이 있어서 다시 생각해보면 정말 사람이 불쌍해서 불쌍하다가 아니라 본인의 모자람이 그냥 불쌍한 사람으로 봐지는 것 같아요. 광수님 그래도 이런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 와중에 이제는 순자님 선택하는 거 보면 진짜 그냥 나가기는 싫은가 봐요. 그래서 정말 대단하고 존경심까지 드는 광수님인 것 같아요. 세 번째 후보는 영철님인데 광수님이랑 따지고 싸울 때 옆에 옥수님 있고 하니까 영철님이 자존심이 많이 상했나 봐요. 싸운 뒤에 화 삭힌다고 혼자 벤치에 있으니까 사람들까지 몰려들어서 옆에 있었죠. 상철님하고 영자님이 다가와서 물어봤고 거기에 영철님 첫마디가 아, 광수 진짜 못 살겠네.
사람이 성격이 좀 그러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딱 여기까지가 최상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딱 요만큼만 표현해도 알아들을 사람들은 다 아는 거고 그나마 억울해도 어른다운 표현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방송 아니었으면 광수 이미 어떻게 했다 하면서 급발진을 시작하는 거예요. 문득 방송이라는 걸 생각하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었나? 근데 뱉은 말이 대리수치를 느낄 만큼 너무 어리석은 말이었잖아요. 이런 말이 멋있다고 느끼는 건 이미 교복 입었을 때 졸업했어야 하는 말들이잖아. 나이 사십에 싸움 잘한다고 자랑을 왜 하냐고. 괜히 그 어리석은 말 한마디에 시청자들한테 스포트라이트 받아가지고 양아치 근성 어디 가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잖아. 솔직히 뒷담화 가지고 다른 사람들 이야기할 때 영철님은 용의선상에도 없었잖아. 안중에도 없었는데 괜히 쓸데없이 급발진 해가지고 애들 친구들이 너희 아빠 싸움 잘하냐고 물어보면 어쩌려고 그래요. 이래서 사람은 본성을 숨기려고 해도 어디 안 간다고 하나 봐요. 그리고 영철님도 솔직히 옥수님이 영수님은 아니다라고 말한 거 정확하게 들은 게 맞는 거고 알고 있었던 게 맞잖아요. 왜 아닌 척해요? 본인은 영수님이 옥수님이랑 잘 될 것 같다고 말하니까 그렇게 알고 있었다고 말을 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믿고 싶었던 거잖아. 가만 보면 영철님이 지금 정숙님한테 올인한다고 하지만 처음에는 아니었잖아요. 정숙님이 마음에 든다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 알아보려고 시도는 했으나 본인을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정숙님밖에 없어서 그런 거잖아. 정숙님 왜 호감이 있었던 사람이 옥순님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광수님이랑 옥순님이 엮이는 게 질투가 나서 말은 영수님한테 들은 그대로 전달했다고는 하지만 그 전달 과정에서 영철님도 광수와 옥순이 깨졌으면 하는 마음도 같이 전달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제 개인적인 추측을 해본 거고, 영철님 또한 설령 내가 질투가 나서 흔들어 댄다고 저렇게까지 흔들리냐, 어이구 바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또 광수님 불쌍하다 이렇게 사람 한 명 보내는 거 쉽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당하는 사람만 바보가 되는 거고 결국은 중심 못 잡는 팔랑귀만 탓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제 영자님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 영자님 생각하면 이제 헛웃음만 나오는 것 같아요. 평소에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요? 고작 이 작은 솔로 나라 안에서 뿌려둔 씨 때문에 불안해서 저렇게 전전긍긍하며 사는데 사회에서는 어떻게 사는지 너무 궁금해요. 영자님은 여기저기 안 나타나는 곳이 없어요. 분란이 있는 곳에는 항상 영자님이 등장하죠. 왜 그럴까? 결론은 이 모든 게 영자님이 다 짠판이잖아. 본인이 짠판 걸릴까봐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은 다 끼어서 분위기 파악하고 본인 들켰나 안 들켰나 확인한다고 바쁘고, 그래서 듣다 보니까 영수님 경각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듣고 본인 이야기 없는 게 맞으니까 좋아서 하하호호 웃고 있고, 더 소름 돋는 건 어제까지도 옥순 옥순 거리고 있다는 거. 아마 지금도 회사나 집에서 옥순옥순 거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일어나는 일 모두를 본인이 다 소문내고 다녀놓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아 진짜요? 하면서 모른 척하는 거. 진짜 영자님 이제 어떤 사람인지 다 들켜서 어떻게 해요? 사회에서는 어떻게든 숨기고 살았다 해도 이제는 다 들통나버렸는데 진짜 어떻게 해요? 근데 더 웃긴 건 피디들도 얼마나 빡쳤으면 예전 영상을 리플레이해서 다 보여주는 정성까지 이렇게 편집을 열심히 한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사람들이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다 똑같은 거잖아. 본인이 시기 질투하는 그 옥순이 지금 본인 덕에 한 방에 다 덮어졌잖아. 초반에 옥순님 댓글 사건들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영자님 덕분에 지금 옥순님 봐봐요. 완전 좋은 사람 되어 있다니까. 그래서 영자님 보면서 정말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은 뭔 행동을 해도 똑똑해야 한다는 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은 그냥 전부 다, 다 똑같은 사람들인 거고 문제 있는 사람들만 저렇게 모아놨으니까 사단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었던 거고, 그냥 처음부터 광수님이 슈퍼 데이트권을 옥순님한테 사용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은데 어차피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되는 건데, 그죠? 그냥 다들 모질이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해보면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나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님 답이 없나요?